집을 딱 처음 보러 갔을 때 이 집이 좀 느낌이 든다.
네.
지하철을 제가 서울 올라와서 24살 때 처음 제대로 타보고 20년 동안 저기 롯데리아만 먹고 살았어요.
네. 네. 그게 대전에 이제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먹더라고요.
예. 예.
여자분들은 오피스텔을 좋아하고 남자분들은 빌라를 좋아한다.
예.
말 그대로 넓고 싸서.
네.
그게 맞는가 봐요.
그렇죠.
그 주차는 안 불편하세요?
주차는 다행히도 제 지정 주차석이 있어요.
네.
건물 내에서.
와, 진짜요?
예.
음.
그래서 불편함은 없습니다.
저는 빌라 살면은 가장 불편한 게 주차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이제 어떤 빌라는 앞에 차랑 내 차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앞에 차가 빼줘야지 내 차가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예. 네.
근데 이 사람이 출근해 버렸다?
예.
지하철 타고? 그럼 못 빼는 거니까. 여기는 그러진 않나 봐요.
여기는 앞뒤로 다 뺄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그게 여기가 코너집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가능한 거예요.
네.
도로가에 있으면 그게 안 되는데. 코너집이 그래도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여기 빌라를 고르실 때 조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죠.
내가 원하는 조건, 뭐 돈이라든가 아니면 2호선 근처에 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을 어떤 걸 이렇게 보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좀 깔끔한 편이어가지고 집을 딱 처음 보러 갔을 때 이 집이 좀 깔끔한 느낌이 든다.
네, 네,
그 느낌이 가장 중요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 들어왔을 때 그래도 바닥 상태라든가 도배, 왜냐면 원룸에서 집을 보러 다니면 은근히 집주인분들이 도배장판 투자 안 하는 분 되게 많잖아요.
음, 네. 투자를 안 하죠. 아, 네네.
근데 여기는 지금 깔끔한 느낌이 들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요.
네. 화장실?
네.
화장실이 어때야 돼요?
전에 살던 집이 화장실이 작았는데 심지어 창문이 없었어요.
네. 습기가 안 나가지, 그러면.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청소를 해도 이게 맨날 때가 끼더라고요.
네. 아,
물때가 항시 껴가지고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주황색 그 물때.
그래서 여기 화장실이 좀 넓고 창문도 있고 해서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면적이라든가 가격, 채광 이런 거는 별로 따지진 않으셨어요.
면적도 있었죠. 근데 여기가 제가 살았던 집 중에서 가장 큰 집이에요.
음, 네.
그래서 <laughs> 네, 예,
아, 솔직히 원룸 치고는 큰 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으면 끝이거든요.
예,
주방도 뭐 그냥 조그맣게 있고 한데.
예.
네.
제 로망이 크지가 않았어요.
네.
집안에 더블 침대 한번 써보자.
네. 이게 더블이에요?
예.
어, <laughs> 아, 그러네.
예, 더블 침대로 놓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원룸치고 창이 되게 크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채광이 엄청 좋죠. 네.
뭐 그런 것도 요인이 있었고, 가격은 그래도 가장 좀 후순위였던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예,
아, 약간 좀 이제 벌이가 좀 되니까 좀 조건을 더 따지고 가격은 나중에 좀 했나 봐요.
예, 네. 그렇죠. 제가 마음에만 들면은 좀 플러스로 더 쓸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더 투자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렇구나. 여기 남쪽이에요?
잘 모르겠네요.
그죠?
<laughs> 예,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빌라는 별로 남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창문이 크냐, 채광이 많이 들어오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죠?
네,
환기가 이제 또 잘 돼야 되니까.
네,
여기가 만약에 막힌 벽이었으면은 별로였겠죠, 아마 아무래도.
맞아요.
네. 제가 알기로 군단위 출신으로 알고 있어요. 어떤 이유에서 상경을 하신 거예요?
제가 처음에는 그 지방대학교를 다녔었어요.
네. 네.
군단위 살다가.
네.
그러다가 그 인생이 너무 우물안 개구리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서울로 대학교 간 친구들하고 연락을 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은 굉장히 다른 대학교들하고 교류도 많고, 사실 어릴 때 뭐 다른 대학교 여대랑도 미팅도 하고 재밌게 너무 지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저는 지방대학교에서 그 대학, 보통 지방은 대학교가 이제 한 개 있고 뭐 주변에 막 많이 없고 인프라도, 예, 그래가지고 그 생활이 굉장히 좀 싫었었거든요.
그렇죠. 논밭 있고. 네. 음.
그래서 제가 군대 전역하고 편입을 준비를 해서 서울 쪽 대학교에 합격을 해서 24살부터 서울에 왔던 거예요.
네. 몇 학년이었어요, 그때가? 24살이면.
3학년이요.
역시 대단하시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졸업하고 서울에서 이제 한 6개월 정도 인턴을 회사 생활을 하다가, 아, 회사 생활에서는 크게 뭔가 내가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다음부터 온라인셀러 생활을 하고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로 내가 지방대학교 다니던 때랑 서울에 있는 대학교 다니던 때랑 상상하던 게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네.
어떤 게 달랐어요?
서울에서는 그 다양한 대학교 분들이랑 뭐 동아리 생활도 할 수 있고, 맞아요.
네. 연합동아리라고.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한 분야에 특정하지 않고 그 대학교에만 특정하지 않고 내가 원하면 사실 언제든지 이성도 만날 수 있는 기회들도 너무 많고.
자기 개발할 그런 모임들도 많고.
예.
서울에 올라와 보니까 어떤 게 다르던가요?
우선 가장 다른 거는 지하철이 있다는 거였어요.
네.
왜냐면
오, 전에 있던 데는 대중교통이 없었나 봐요.
지하철을 제가 제대로 타본 건 이제 서울 올라와서 24살 때 처음 제대로 타보고, 그 제가 시골에 있을 때하고 그 사는 시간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시골에 있을 때는 사실 밤 10시, 11시면은 굉장히 체감상 늦은 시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잠을 자야 되는 시간인데 서울에서 이제 놀다 보니까 뭐 10시, 11시 이제 그때 1차가 끝나는 시간, 그런 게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이름만 들어봤던 프랜차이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프랜차이즈 가는 것도 되게 신기했었어요.
어떤 거요? 예를 들면?
제가 설빙이란 저 빙수집을 서울 올라와서 24살 때 처음 가봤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리고 뭐 맥도날드, 버거킹.
맥도날드. <laughs> 맥도날드가 없었어요? 전에 살던 데는?
저 20년 동안 저기 롯데리아만 먹고 살았었습니다.
네.
그 맛없는 <laughs> 그 맥도날드가 훨씬 맛있죠.
<laughs> 예,
그쵸. 저 사는데도 맥도날드가 없어요.
예, 예,
배달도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근처 맥도날드 갈 일 있으면 꼭 저도 사서 먹거든요.
네,
<laughs> 훨씬 맛있어가지고. 확실히 서울이 인프라 이런 게 잘 돼 있기도 하고, 저도 사실 대전에 살고 있지만 강의를 서울에서 하는 이유가 훨씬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모집도 훨씬 더 편하고 젊은 인구도 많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다라는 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맞아. 예,
근데 지금 하시고 계신 온라인 판매는 사실 서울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굳이 서울에 지금 살고 계신 거예요? 학교도 끝나고 직장도 아닌데.
예. 우선 여자친구를 지역을 서울에서 만났어요.
네.
그 인적 인프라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고 이걸 계속 키워가는 입장에서 계속 동종 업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제가 지금 최근에 관심을 두고 있는 부동산을 같이 뭐 스터디를 하거나 그러면 모임들이 대부분 서울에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지방을 사실 가기가 어렵더라고요. 한번 서울에 살아보니까 그런 인프라들을 서울에 구축을 해놓으니까 내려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큰 결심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저도 종종 이제 명절 때 고향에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틀 이상을 못 있겠어요. 이 한적한 것도 이제 한 반나절이면 굉장히 좋은데 그 이상 넘어가면은 너무 그냥 이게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네. 음, 네. 아, 지방에서는?
예, 20년 전의 모습이나 지금 모습이나 사실 크게 달라진 게 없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세상은 크게 빨리빨리 바뀌고 있는데, 예,
네. 제가 이제 서울을 떠난 지가 거의 7, 8년 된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도 고향, 그러니까 서울에 올라와 보면 너무 많이 바뀌어 있어요. 건물이 부서졌다가 새로 지어진 것도 있고, 막 프랜차이즈가 계속 들어온 것도 있고 한데, 지방은 그게 되게 천천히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 노티드 도너츠 아시죠?
그 웃음 모양, 예, 예.
예, 스마일 모양. 그게 최근에 대전에 내려왔어요. 근데 서울에서는 한 3년 전인가?
음, 맞아요.
2년 전에 유행하던 건데, 그게 대전에 이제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먹더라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보면 든 생각이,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거. 그냥 서울에서 대박 난 거 그냥 지방에 가면 그냥 다 알아서 줄 서서 먹는구나.
<laughs> 음, 아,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편으로 또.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이게 그 지금 뒤쪽이 망원동이거든요.
네.
여기가 원래 주택단지였잖아요. 근데 요새는 그걸 이제 용도를 변경해서 상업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굉장히 주말에 가면 핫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사람들이 엄청 다 꾸미고 오시고 그런 걸 보다가 지방에만 가도 야, 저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보도 재밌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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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런
반지하에도 막 옷가게를 하고 막 레스토랑을 차리고 그러잖아요.
예, 맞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이제 힙하게 해가지고 이제 대전이라든가 뭐 논산, 부여 이런 데 해놓으면 괜찮죠.
예, 음, 예,
그래서 뭐 제가 살고 있는 대전에는 동구의 소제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대전역 앞에 말 그대로 일제시대 때 있던 그런 진짜 회색빛 가옥들이거든요.
예, 예,
요즘 그거를 힙하게 꾸며가지고 막 브런치 카페, 카페, 음식점, 샤브샤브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음.
그런 것도 이제 서울에 좀 영향, 좀 트렌드가 좀 내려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그러면 이제 지금 재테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